Lobotomy.
Candy.
A robot.
Candy.
안녕하세요, 캔디로보입니다.
Candy.
오늘은 왁스끈이랑 시드비즈를 이용해서 팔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Candy.
자, 매듭 방법은 그냥 다 세 줄 닦기로 해주었고요. 그리고 마감은 나무 단추를 이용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? 자, 그러면 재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 밀리미터 왁스끈 빨강색, 그리고 꽃 모양 단추, 그리고 사 밀리미터 시드비즈, 가위, 자가 필요합니다. 자, 먼저 왁스끈을 한 개는 삼십오 센티미터로 잘라주시고요. 하나는 칠십 센티미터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칠십 센티미터 끈을 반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셨죠? 그리고 삼십오 센티미터 끈을 함께 놓고 위 위쪽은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남기고 한번 묶어주세요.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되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묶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끈을 가위로 잘라주세요. 자, 이렇게 되면 밑에는 세 줄이 되겠죠? 그럼 책상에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고요. 자, 윗부분을 사 센티미터 정도 길이를 이만큼이죠? 이만큼을 세 줄 닦기를 해주세요. 세 줄 닦기는 자, 오른쪽을 끈을 가운데로, 왼쪽 끈을 또 가운데로, 오른쪽을 가운데로 이렇게 해서 사 센티미터 정도를 세 줄 닦기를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사 센티미터를 다 해주셨으면 비즈를 넣어줄 거예요. 비즈를 준비해 주시고 이제 이렇게 옮겨야 되는 끈 쪽에 비즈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가운데로 보내주시고 이쪽 끝에도 비즈를 넣으세요.
그리고 가운데로 다시 따주시고 이 끝에도 다시 비즈를 넣고, 자, 이렇게 가장자리에만 비즈를 넣어서 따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비즈가 넣는 부분은 칠 센티미터 정도를 이렇게 비즈를 넣어서 따주세요. 자, 이렇게 비즈를 넣고 칠 센티미터 정도를 따주셨으면은 이 뒤에는 다시 그냥 사 센티미터 정도를 비즈 없이 따주시면 됩니다. 사 센티미터 정도 다 되었네요. 그러면 여기 그 끈 하나에 나무 단추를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끝까지 넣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넣으셨으면 이 끝에서는 세 줄을 같이 한꺼번에 한번 묶어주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남아있는 끈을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나무 단추에 끼울 수 있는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. 짠! 그럼 다음에 만나요.